On the highway. What's up? 이빨부자입니다. 2022년 6월 24일이고요. 저는 리스본 여행을 왔습니다. 이제 공항에 잘 도착을 했고 지하철을 타고 숙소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공항 나오자마자 view가 뭐 하와이 같네요. 지하철 잘 내렸고요. 이제 10분 걸어서 에어비앤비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에어비앤비 보여드리겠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쓸 예정이어가지고 엄청 큰 걸로 빌렸고요. 재질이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진짜 목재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깨끗하게 되어 있고 2번 bedroom. 뭐 밖에 view가 보이네. 열어봐야지 이런 건 또 이렇게 싹 어? 리스본 분위기 나는 이런 창문 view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1번 bedroom입니다. 여기도 아주 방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디테일 있는 가구들이 아주 귀엽습니다. 이렇게 좀 꾸며져 있고 여기 좋네요. 이런 거. 예, 이런 거 좋습니다. 이제 저는 아마 이제 친구들한테 침대를 양보하고 여기서 잘 것 같은데 이 소파가 말이죠. 이게 아주 기가 막히게 무거워. Bed로 바뀝니다. 이런 거 이제 살짝 이렇게 push를 하면은 뭐야? 어우 놀래라. 예, 자 이렇게 싹 바뀝니다. 이게 소파 bed라고 해서 유럽에서는 정말 많이 쓰는 거예요. 친구들이 자주 놀러 오다 보니까 유럽 애들은 보통 이렇게 소파 bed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와이파이도 있고 요거 재밌습니다. 요거, 자, 요거 보세요. 이 버튼을 딱 클릭하면은 블라인드가 자동으로 내려옵니다. 올리고 싶으면은 다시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예, 당연하게 블라인드가 올라오고요. 친구들이 오기 전까지 물이랑 뭐 맥주 같은 거 좀 사놓으려고 요거 맛있거든요. 돌매 감자칩 하나당 3,000원 가까이 하는 거. 이야, 여기는 와인 가격이 지금 보니까 병에 5,000원. 뭐 이거는 뭐 거의 유리병 만드는데도 4,000원이 더 들거든요. 와인 천국이죠. 자, 요런 거 보세요. 1.84유로. 1리터에 5유로라고 써있거든요. 750ml에 그러니까 3유로 맞습니다. 예. 진짜 와인이 물보다 싼 나라인데 맥주는 칼스버그 6병에 3.59니까 한 5,000원. 물 대신 그냥 와인이나 한 6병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는 아니고 물 하나 큰 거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고급 포테토 칩까지 해가지고 12,000원 나왔습니다. 포르투갈 물가 아주 좋네요. 여름에 유럽에서 꼭 먹어야 되는 제철 과일 뭐냐? 바로 납작복숭아입니다. 요거는 꼭 먹어줘야 되는 건데 이게 두 종류가 있거든요. 약간 이제 한국처럼 이제 물렁물렁한 복숭아, 이건 딱숭아. 예, 딱숭아랑 물숭아 중에서는 보통 물숭아를 선호합니다. 요거 하정우 먹방 한번 갈게요. 이거 한번 튀기는 거 한번 싹 보세요. 순식간에 딱 이제 씨만 발라오는 이게 아저씨에서 하정우가 먹는 스타일이고, 마트에서 한번 만져보고 상할 것 같다 싶은 거를 딱 집어와가지고 그 당일날 먹는, 아주 중요한 유럽 생활 노하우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쯤에서 궁금한 거, 이빨부자 입이 아주 크기로 유명한데 요거 납작복숭아 입에 한 입에 싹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안 해봤거든요. 쏙 들어가네. 이게 약간 뭐 보기에만 지저분하지 실제로 그렇게 지저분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봤자 입에 있던 게 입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저는 포르투갈은 이런 골목 감성 아주 좋아합니다. 골목 언덕길 감성 쫙 느끼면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뭐 어떤 관광지는 아닌데 지금 view 맛집 냄새가 싹 나거든요. 네, view 맛집 감성 싹 틀리지 않았죠? 이거 보세요. 납작 복숭아 다음으로 좋은 게 유럽의 이 빨래 감성. 빨래 말리는 감성은 또 못 따라가죠. 이 바위 틈새로 피어난 이 보라색 꽃 좀 보세요. 보라꽃. 너의 이름은 아이유. 그 힘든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꿋꿋이 피어나리. 예, 노래 가사죠? 바로 나옵니다. 그냥 줄줄이. 예, 개소리 하지 말라고 개가 바로 짖어주네요. 바베큐 파티라고 있나? 자, 바베큐.
Hey, barbecue.
어, wow.
Sardine, sardine.
아, fish.
Fish, fish, fish.
어, sardine fish. Oh, very good. Okay.
This.
Oh, wow. Okay. Very nice. What time?
7, 8.
7, 8 p.m. Eh?
Okay.
Sardine.
Ma'am.
Sardine is good, right?
Okay.
<laughs> Okay, I'll come back. Thank you very much. 야, 저기 저 sardine 저거 맛있거든요. 저거를 꽁으로 주나 보네. 교회라고. Hello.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Yeah, that's it. That's it. 요 감성이거든요, 요거. 네, 빨래 감성. 참 좋아합니다, 제가. 아, 요 각도는 또 요게 재밌네요. 루프탑 파티. 예, 인싸 느낌 싹 나죠. 요거 좋습니다. View 좋네. 어? View 좋아. 요거죠, 요거. 난간 느낌. 아이고, 이거 뭐야? 어차. 네, 여기거든요, 여기. 자, 사르딘 바베큐 아저씨 지나서 저녁 레스토랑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Let's go! 저녁은 가성비 맛집 레스토랑에서 먹을 예정인데 바로 여기입니다. 알라메다 레스토랑. Hola. Table for one, please.
For bacalhau Brás?
Yeah.
Okay. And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with that, sir?
Do you have a beer?
Which one? Sagres, Super Bock?
살모사가 나왔고요. 이 맥주 이름은 사그라스인데 이거 기가 막힙니다. 강추 드릴게요, 강추. 속이 꽉 차 있네. 잘 시켰다. 메인 메뉴가 나왔고요. 생선살을 이렇게 다 발라가지고 가져왔어요. 먹기 편하게. 잘 됐습니다. 리스본 부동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Kitchen 깔끔하고 침대도 깔끔. 한 요 집이 한 2억 정도. 요건 정말 싸네요. 뭐야? 아, 요거는 월세인가 보다. 월세. 월세 100만 원 정도 내면 되고, 그러니까 한 뭐 3억에서 맥시멈 10억까지 생각하면은 좋은 집을 살 수 있습니다. 유럽에는 이렇게 자연을 구경하면서 소변을 볼 수 있도록 소변기가 <laughs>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영국스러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도 안 되게 이거 밟고 가는 게 이제 공원의 루트입니다. 저기 이제 인싸들을 따라서 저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걸어가기 귀찮을 땐 역시 keep going이죠. 싹 한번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What's up? What's up, party people? Hello, hello.
Yeah.
<laughs> Alex Magnas.
No, apartment.
Yes, you can see On the side.
On the side.
Okay.
Cheers, then.
Lisbon.
Lisbon. <laughs> <laughs> Alex has done the military drill. <laughs>
It's from Vietnam, man.
Vietnam. Whoa! It's cold, but I think it's gonna be refreshing like Malta one. What do you think? Nice driving skill. Nice one. Let's go, Uber driver. <laughs> 3, 2, let's go.
<laughs> Hold it from there.
I'm holding it.
I'm soon we're getting on the highway.
<laughs> Nice one, nice one. Oh, this one is gonna be tricky, man. Let's see.
No, the ah,
Quick interview for the video. Since you have been to close to like 50 countries already.
oh, close to the 40.
<laughs> Close to 40.
I'm at 40.
No, you're already over 40, aren't you?
<laughs>
Are you 40?
At 40. At 40.
At 40 now? Ah, Andorra was 40.
Yeah, at 40. Yeah.
Ah, okay, yeah. Where is this drive coming from about travel? What do you like about it?
I like the unknown, man. Thing.
Oh, yeah.
I like the unknown, and I like comparing. I like seeing how humans live in different places. You know, something.
Yeah. It's similar to what I like.
How about you?
When you are around 50, you start to seeing things differently. <laughs> No, but for me, it's pretty much the same. I like imagining myself in the other people's shoes when I'm traveling in those countries. I like those like spontaneous elements as well.
Oh, spontaneous.
In your daily life, there are limited things that you can do spontaneously, right? If you just go to work and come back home, there are limited things that you can do.
Yeah,
But when you're traveling, because everything is new anyway, you can spontaneously go for a swim.
yeah. It's true. Every day is very different, right?
Yeah, like we're gonna go for a swim, and those people are already swimming. There are some folks inside of the restaurant who see us like a zoo, <laughs> which is good. Yeah.
I mean, it looks okay.
Yeah, it looks proper. Yeah, it's okay. About it.
Have you evolved your traveling style, you would say? Like, are you the same traveler in your 50 countries versus when you were in your 30s or 20s?
Ah, no, yeah. <laughs> No, I like your question. When I was younger, type of travel that I was doing was more of like this, like having an interview, like talking to strangers on the street and getting to know their culture through that.
Hmm.
And I was a lot poorer back then, so I couldn't afford any of the nice accommodation, right?
Yeah.
So I was always staying in a hostel and getting to know some people from there as well.
Yeah.
But afterwards, I started appreciating my own time more. And because I'm working from other countries from time to time as well, I think I spend more money on accommodation. Food-wise, I'm pretty much eating the same things too. What about you?
I think I'm much more organized now. I mean, you've noticed with my book, but <laughs>
You organized? Ah, <laughs> true, yeah, that's a good one.
I just like to making the most of a trip and really Understanding a lot of the things that you see. Like you can see like a monument or you can see an area, but then sometimes if you read about it, then you realize the history and maybe what it means to the country.
Yeah.
So I like these kind of background stories, and I think as when I was younger, I didn't really care that much about it, right?
Ah, okay, yeah. In that sense, I think I'm still pretty much the same. I'm very immature <laughs> when it comes to my travel. <laughs> But yeah, that's interesting. We got to continue this conversation after this, man. Nice one, nice one.
All right, man. See you at your 60s.
<laughs>
I think I'll stay in for like 1 minute.
Oh, fuck. Yes. Yes, let's go. 1922, June 26th. Let me show you what this war hero can do.
Show us what happened in Korea, man, at the war.
I'm gonna jump straight away. Woo! Oh, this cool.
<laughs> You can do it, man. You can do it. <laughs>
Yes. Chest hairs. Yes, yes, yes. That's it. That's it. Woo!